안녕하세요. 이 꽃이 나팔꽃입니다. 아침으로 피는데 이거 저기 지금 시장 보러 가는데 지금 폈네요. 꽃말이 기쁜 소식입니다. 미친놈들 다 기쁜 소식만 듣기 바랍니다. 촬영해 볼게요. 도로 깔아 갖고 차 소리가 좀 많이 날 겁니다. 나방, 나방. 금방 지나간 거는 벌새가 아닙니다. 나방입니다. 요 또 색깔이 또 다릅니다. 요거 까가 맥과입니다. 맥과. 요 잎사귀 한번 보세요. 이거 하트입니다. 하트. 요거는 부끄러움을 타는 거 다 숨었습니다. 약간 홍자기 색깔이 좀 다르지요. 아스팔트에 이걸 뚫고 씨앗을 맺었습니다. 하물며 덜에 자꾸 또 씨앗을 퍼뜨리는데 같은 줄기라도 요 꽃은 또 빨갛네요. 요 빨간 거 개혁입니다. 빨간 것도 개혁이가 있고 흰 것도 개혁이가 있고, 개혁이는 엄청 실이 많습니다. 30종인가 30 몇 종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이 개혁입니다. 오늘 뒤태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오늘 꽃이 또 색깔이 다릅니다. 시장 보러 가면서도 꽃이 보이면 찍어야 하고. 자, 이만 그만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위해서 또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